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 문정림 의원입니다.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 이전 계획과 관련돼서 질의하겠습니다. 지난 2009년 6월 국민연금공단의 지방 이전이 최초에는 이제 경남 진주 계획이 최초로 결정된 이후에 1차, 2차 변경 승인을 거쳐서 작년 11월 또 3차 변경 승인까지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행정 소요 일수 감안 등으로 인해서 계속 지연되고 있는데요. 현재로 봐서는 언제 이전이 완료된다고 지금 생각하고 계십니까?
2015년 한 4월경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어제 다시 한번 최종 확인을 하니까 내년 초에 이제 본격적인 준비를 시작을 해서 2016년 하반기 정도 완료될 거다.
아닙니다. 저희 이제 연금공단하고 기금운용본부하고 본부는 16년이고 공단 자체는 15년이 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그런가요? 그래서 2015년 상반기 중에 착공이 돼서 2016년 하반기에 완료된다고 들었는데 2015년과 2016년 2년에 걸쳐서 이제 이전을 하셔야 되니까 준비가 좀 더 바쁘실 것 같습니다.
예. 그거는 기금운용본부의 이야기. 그건 기금운용본부. 예. 예.
그래서 보니까 그 사업비도 지금 굉장히 많이 드네요. 그죠?
예.
예. 사업비도 총 사업비가 1254억 들고 또 많은 인력이 846명 본부, 또 기금운용본부 인력은 일단 다 가시는 거잖아요.
예.
그러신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많은 인력이 이동하셔야 되기 때문에 준비하실 게 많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세계 4대 연기금으로서 이제 400조 기금을 보유하고 있고 또 이것을 관리하는 이제 본부가 가기 때문에 예, 뭐 여기 계신 뭐 김성주 의원님, 전주 출신 의원님이시지만 그뿐만 아니라 이제 모두 다 관심 갖고 지켜보실 텐데요. 지금 연금공단의 지방 이전 계획이 이제 연금법 개정안으로 이제 국회 통과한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관심 갖고 계신데 지금 펀드 매니저를 포함한 기금운용본부 직원 분들이 이제 고급 인력이 빠져나가지 않나 뭐 이런 것들도 관심사 중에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까 우리 유재중 의원님께서도 또 말씀도 하셨던 것 같고 그런데 지금 그런 부분 관련해서 어떻게 계획이 좀 있습니까?
지금 저희들이 지금 궁금해하시는 사항을 두고 외부에 용역을 하나 준 바가 있습니다. 결과가 연말까지 들어올 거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과 관련을 해서는 가장 제가 앞으로 한 2년 동안에 신경을 써야 될 중요한 사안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성과, 평가, 보상 체계라든가 뭐 이런 부분을 좀 관리하실 계획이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전담 팀이 있어서 좀 조직적으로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좀 알아보니까 지방의전 추진팀이 이제 6분으로 해서 이제 분담을 해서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내년부터는 좀 더 집중적으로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마 예.
네.
그리고 또 보니까 이제 직원들이 오송이나 이제 세종시로 이동하는 공무원들의 상황도 마찬가지였는데 지금 많은 인력이 한꺼번에 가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주 계획이 있냐 물어보니까 한 62%가 이주 계획이 미정이라든가 아니면 휴직하겠다든가 이렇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40% 이내만 그쪽으로 가겠다. 나머지는 아직 미정이거나 또 이직할 수도 있다. 이런 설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할 건지를 좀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족들과 별거해야 되는 사항이거나 주택 마련 비용 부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결국 개인적인 문제일 수도 있지만 조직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국가적인 그래서 그런 부분 잘 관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조직의 문제가 큽니다.
예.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지금 그 이전하게 되면은 그 인프라 구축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 이전 시에 이제 금융관계 인프라 구축에 있어서 이제 사전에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국내 증권사, 은행, 또 증권거래소 뭐 이런 것들의 전주 지점을 좀 적극 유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운용사 방문객 편의를 위한 뭐 시설 뭐 이런 것도 준비가 좀 미리 돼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준비가 돼 있어야 몇 년 후의 일이라도 되는 거기 때문에 점검 차원에서 제가 한번 질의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면으로 확인했는데요. 변동사항 있으면 다시 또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문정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새누리당의 김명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